만민친구들의 추석나기.
신라시대 유리왕 때부터 내려온 추석은 설, 단오와 함께 우리나라 3대 명절 중 하나로 손꼽힙니다. 추석은 음력 8월 15일로 한가위라고도 부르지요. 여기서 한은 크다라는 의미이고 가위는 가운데라는 뜻으로 8월의 한가운데 있는 큰 날을 뜻해요. 또 추석이라는 말의 뜻은 가을 달빛이 밝아 좋은 밤으로 가장 큰 보름달을 볼 수 있어요. 추석의 전통놀이로는 강강술래, 줄다리기, 가마싸움, 닭싸움 같은 놀이가 있답니다. 추석이 되면 1년 동안 수고하여 거둬들인 햇곡식과 햇과일로 이웃과 서로 나누며 즐겁게 하루를 지냈습니다. 그래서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늘 한가위만 같아라 라는 속담이 있지요. 하나님을 믿는 가정은 풍성한 수확을 주심에 감사하며 온 가족이 하나님 앞에 감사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가정은 음식을 차려놓고 조상에게 제사를 지내기도 하는데 이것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돌아가신 조상의 영혼이 와서 그 제사를 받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지요. 제사를 지내거나 우상 앞에 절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감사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의 축복받는 가정이 되어야 해요. 하나님 뜻대로 살면서 형제간에 화목하고 부모님께 효도하며 이웃을 사랑함으로 이 땅에서의 풍성한 복을 받을 뿐 아니라 천국에서도 영원한 영광 가운데 거할 수 있게 된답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즐거운 추석 명절 되세요.